안녕하세요, 환상의 튜브입니다. 오늘은 좀 단점이 많았었던 어, 피규어들을 가져왔어요. 먼저 캡틴 아메리카 양자수트 버전이에요.
어, 캡틴 아메리카 양자 수트 버전은 뭐가 아쉬운가요?
어, 여기 팔에 프린팅이 없었고 여기 끈이 없었어요. 그리고 손이 너무 잘 빠져요. 다음은 토르. 토르는 도끼를 들고 있어요.
토르는 또 어떤 점이 아쉽나요?
얘도 마찬가지로 팔에 프린팅이 없었고요. 다리에도 없어요. 프린팅이. 그리고 얘한테는 있지만 얘한테는 없고요. 차라리 어, 다리 이쪽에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군요. 다음은 타노스.
타노스는 또 어떤 점이 아쉬웠나요?
어, 타노스는 헬멧이 없고 여기 갑옷 프린팅이 없다 보니까 그렇고 어, 여기에 이 이게 없었으면 좋겠어요. 이 돌기가. 또 타노스는 이 제품에 건틀렛이 추가가 안 돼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.
건틀렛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.
음. 그리고 이거 퍼즐은 귀멸의 칼날이.
이거는 어, 귀멸의 칼날 퍼즐은 언제 맞춘 건가요?
어, 어제요. 아닌가? 일단 어제예요.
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?
어... 되게 많아요. 어쨌든. 제가 아는 숫자가 아니라서.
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?
음, 일단은 말할 게 있어요. 환상의 튜브 저 사실 이사 가고 싶은데요. 어, 요즘 배경이 좀 이쪽이 나오지 않나요? 배경이. 뭐 그리고 어, 제가 또 책을 바꿨어요. 그리고 제 방에 슈퍼로봇 대전 같은 그림이 하나 있고 그거 일단 보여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 일단은 제 방이 좀 더럽긴 한데 일단 여기 로트가 되게
오, 엄청나게 많네요.
그새 다 모은 건데 지금 너무 더러워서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어, 오늘부터 게임 방송을 올릴 거고요. 어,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구독자 사십 명!